생기부 주제 잡기 의학 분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의학 분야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는 생명 바이오 분야였습니다. 아무래도 생명 바이오 분야는 의학 분야, 그리고 다음 시간에 보건 분야와 그대로 연결됩니다. 자, 의학 분야도 역시 분야 특성, 관련 학과, 인재상, 핵심 키워드, 주요 개념어가 되겠죠. 이 주요 개념어를 중심으로 한 대주제들을 카테고리별로 한번 살펴보고요. 그거를 어떻게 학생들이 연계 확장하고 심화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의학 분야의 분야 특성입니다. 자, 인간의 몸에 대해 공부하여 질병이나 상해를 치료하고 예방하는 학문이죠. 인간을 다루기 때문에 매우 치밀하고 조심스러운 접근이 요구되고요. 분석적이고 종합적인 사고가 요구됩니다. 의료인으로서의 윤리의식을 함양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소양과 실용적인 능력을 갖춘 전문인을 양성으로 합니다. 이 윤리의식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윤리와 관련돼 있는 뒤에 있는 키워드들 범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알아내서 인체의 기능을 정상으로 회복시키기 위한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자, 어떤 학과들이 있냐 하면 약학과, 의예과, 의학공학과, 제약공학과, 치의학과, 한의학과 등이 있습니다. 자, 의학계열에서의 필요한 인재상은요. 아무래도 이과 과목에 가능하니까 학업 능력이 우수하고 과학이 재밌고 과학 실험을 잘 해낼 수 있는 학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의학 드라마나 의학 소설을 통해 꾸준히 의사의 꿈을 키워온 학생들, 아픈 사람을 보면 마음이 아프고 꼭 돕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수련 기간이 깁니다. 끈기 있게 오래 공부를 소화할 수 있는 학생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빠르고 냉철한 판단력도 필요할 것입니다. 자, 의학 계열과 관련돼서 어떠한 키워드, 개념어들을 학생들이 다양한 교과와 비교과에서 했을까요? 감염, 건강, 검사, 관찰, 교정, 구강, 균형부터 해부학, 혈압, 혈액, 화학, 호르몬, 호흡기, 환자까지 이런 키워드를 볼 수 있습니다. 의학 분야의 이러한 핵심 키워드를 활용한 대주제들을 한번 카테고리를 먼저 보겠습니다. 질병치료, 감염병, 의료격차, 유전자, 의료기술, 의료윤리, 의사, 의료인, 치의학, 치아, 구강과 같은 카테고리별로 학생들이 교과와 비교과에서 다양한 활동을 했습니다. 한번 질병치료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암의 정의와 종류, NK세포와 암세포와의 관계, 유전자 P53과 DNA 설명을 했습니다. 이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꼭 검색해보기 바라겠습니다. 생명공학 기술을 활용한 난치병 치료 소개하거나 농도에 따른 탄산과 당의 위험성에 대한 주제를 탐구하기도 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지속가능한 발전과 연관해서 우울증이라는 질병에 대해 관련해서 발표하기도 하고요. 연명치료, 호스피스 관련 서평을 작성했습니다. 소음성 난청에 대해 관심 있는 학생들도 있었고요. 코로나 블루나 낙태 관련 기사들도 같이 검색하면서 관심을 보였습니다. 또 코로나 시대의 원격 의료와 관해서도 관심이 있었나 봅니다. 질병에서의 전사조절 이상의 연구 과정을 탐구했고요. 조직 이식의 문제점과 규제 방안에 대해서 C형 감염의 특이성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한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감염병 쪽에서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단일 클론 항체 생산 과정에 사용되는 HAT 배지의 특성을 소개하고 병원체의 종류, 변형, 프라이온 구조 발현의 기작을 탐구했습니다. 각각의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구글 검색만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의료격차에 대해서 관심 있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의료 분야 문제의 분석 및 토론을 하거나 지역별 의료 시스템 격차를 탐구했습니다. 의학학 측면에서 보는 소수자에 대한 차별, 가시화 여부에 대한 탐구입니다. 평등해야 또 더 건강할 수 있다. 의학 쪽에서의 소수자 문제에 대한 고민들입니다. 이건 이후에 의료윤리하고도 연결될 수 있겠죠. 난민 의료 지원에 관련된 발표를 하기도 하고요. 코로나 시대의 사회적 약자에 대한 건강권과 삶의 조사도 역시 의료 격차의 테두리 안에서 연구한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자, 유전자 보겠습니다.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활용한 인슐린 생산 과정을 소개하거나 유전자 가위의 상용성을 글쓰기 했고요. 유전자 조작을 위한 재생산 찬반 토론에 참여하기도 하고 유전자 염기 서열의 데이터 통계적 접근을 하기도 하고요. 유전자 침묵 기술을 이용한 온도 촉각 감지 수용체 탐색 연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유전병에 대해서 깊이 있게 연구해서 신문을 제작하는 활동을 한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자, 의료윤리 보겠습니다. 의학기술의 발전에 대한 윤리 문제를 조사해서 캠페인하기도 하고요. 의료한계 극복 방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특히나 연명의료법에 대한 토론을 통해 그 속에 있는 윤리적인 것, 가치적인 것을 한번 연구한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의료기술 보겠습니다. 시대가 변화하고 미래사회 과학이 더 발전되면서 인간공학 중 시선 추적 기술과 알고리즘에 대한 탐구를 하기도 했고요. 의료기술의 역사와 시스템 발전 탐구를 한 후에 미래 의료체제에 대한 발전 방향에 대해 토론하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의료인, 의사의 어떤 연구 분야인데요. 그 중에서도 정신과 의사로서의 태도, 공감과 분석 사이에 발표를 하기도 했고요. 당연히 정신과 의사라고 했으면 이번에는 내과 의사, 그 다음에 외과 의사, 신경과 의사로서 각각의 분야의 의료인들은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많이 살펴보는 것 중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또 치의학 분야에서 충치의 발생 과정과 메커니즘 탐구, 구강 미생물 배양 관찰 실험, 구강 질환과 유전 탐구, 구강 유전 연구로 법랑질 형성 부전증, 상아질 형성 부정증 같은 치아에 대한 구체적인 증상에 대한 것도 연구한 학생들이 있었고요. 치의학 분야의 AI를 활용하는 사례, 또 치아용 아말감의 환경오염 문제까지, 구강 마이크로바이옴, 구강 미생물 감염성 질환 탐구라는 해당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을 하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치아와 구강과 관련돼 있는 조금 더 세미적인 얘기까지 들 수 있겠죠. 입속의 산염기를 주제로 pH와 충치가 생기는 조건을 입안의 액성과 연결을 지어서 한번 연구한 학생들도 있었고요. 사람의 치아는 왜 두 번만 날까? 되게 궁금했던 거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탐구하고 발표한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충치의 원인균은 이미 구강 내에 존재하는가 아니면 충치가 전염병인가 에 대한 발표도 했습니다. 재미있는 발표였을 것 같습니다. 흡연과 구강 건강의 관계, 노화가 구강과 치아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기도 하고요. 잘못된 치아 관리가 내 몸을 망친다라는 책을 읽고 또 독후감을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치아 질환과 조기 치료의 필요성을 알리는 보고서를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학생들은 또 연계, 확장하기도 했을 텐데요. 한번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얘기하지만 여기 있는 이 내용들이 밑에 연계 확장했다고 해서 위에 있는 주제가 반드시 연계 확장의 주제만은 아니고요. 각각 있는 내용이 원래 주제이기도 하고 그 원래 주제를 밑으로 연계 확장해도 되는 겁니다. 자, 먼저 이 의료와 관련돼서 보험을 연구하기도 했습니다. 되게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죠. 자, 암, 희귀질환 의료보험에 대한 딜레마 탐구. 10년간 보험 등재율과 보험 등재율 변화 데이터 수치를 분석을 통해 보험급여에 대한 제도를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의료와 관련돼서 다른 부분들인 거죠. 예, 보험이라고 하면 경제적 요소를 같이 하기도 했던 거죠. 재미있는 탐구입니다. 의학 분야에서 인공신경망 활용, 그러니까 조금 더 확장하기도 했고요. 미토콘드리아 유전자 편집을 탐구하기도 하고 핵 자기공명 스펙트럼 해석에 대한 미분과 적분을 활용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암의 passenger mutation, 암의 예후와 암 경험자의 사회복구를 연구했는데요. 한번 검색을 해보니 이게 돌연변이에 대한 이야기였다고 합니다. AI 기술과 전염병 대응 보고서, 그리고 의료와 지속가능한 발전으로 기후변화와 의료 건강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했던 다양한 활동들을 캠페인 활동으로 이렇게 실천한 학생들이 있는데요. 물 섭취 캠페인, 소화불량 캠페인과 더불어 고민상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도 하고요. 한국의 높은 항생제 내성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갖고 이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인식 제고를 위한 메모지 제작을 해서 판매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무슨 학교 축제나 이런 데 때에 연계했겠죠. 그리고 필요성을 느낀 이 학생들이 장기기증 인식 개선 프로젝트를 했다고 합니다. 의학과 철학의 융합에 대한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앞에서 얘기했던 의료 윤리를 철학과 이렇게 연동한 거겠네요. 네, 좋은 확장 연계의 주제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의학과 철학이면 또 무엇이 있을까요? 예, 이런 부분들을 한번 구글링도 해보고 찾아보면서 주제를 발굴해내는 겁니다. 그리고 코로나19와 미래사회 융합학습 프로젝트에서 국내 의료체계 바이러스 변이 같은 것들을 같이 연구했고요. 이거를 조금 더 심한 학생들은 각종 실험 같은 걸로 많이 더 확산시킨 것 같아요. 예, 학교에서도 많이 하잖아요. DNA 추출, 드라이 아이스 실험, 아스피린 합성 실험, 영지버섯 항산화 활성 실험, 네, 그 다음에 산염기 중화 적정 실험 같은 것들을 했고요. 알코올 발효 실험, 예, 그 다음에 카페인 추출 실험. 그래서 이걸 가지고 카페인의 부작용과 같은 보고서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각종 실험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보건 분야에 한번 실험만 한번 학생들이 어떤 걸 했는지를 한번 쭉 한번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보건 분야입니다.
오늘은 지금은 의학 분야였습니다. 요 앞에는 생명 바이오 분야였습니다. 요 세 개 분야를 한꺼번에 좀 조망을 하면서 이 중에 내가 어느 주제가 나에게 이렇게 마음으로 와닿는가, 그 마음으로 와닿는 그 개념어를 중심으로 선배들은, 작은 거인들은 어떠한 활동을 했는가, 그 활동을 어떻게 연계 심화했는가, 어떤 부분들은 확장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들은 더 이렇게 연계하기도 했는가를 보는 겁니다. 물론 고등학교 1학년부터 2학년 1학기까지는 보통은 주제를 잘 잡아서 그 주제 카테고리를 서너 개를 쭉 보고서든 발표든 탐구든 동아리든 캠프 등에서 한번 해보는 거고요. 이제 2학년 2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는 선택 과목이 많이 더 늘어나는 만큼 교과와 이 주제를 더 연계하되 확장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연계 확장하는 부분이라는 말은 관련된 부분을 몇 개 더 늘리는 부분들, 이것도 중요하고요. 더 중요한 건 3학년 1학기가 되면 반드시 그것을 몇 개를 엮어서 주제를 더 심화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예를 들자면 아까 살펴봤던 것처럼 내가 그 중에서도 치의학 분야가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치의학의 분야에 관한 부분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보고 그와 관련돼서 심화는 그 중에서도 구강, 그 중에서도 구강의 충치 원인균까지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면 아, 이 학생은 깊이 있게 심화되는 학습을 하려는 학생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활동을 한다는 건 이 분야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들을 모두 안다는 게 아니고요. 그 분야에 내가 관심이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관심이 있고 그거를 내가 심화해서 할 수 있을 만큼의 열의와 열정이 있다라는 걸 생기부를 통해 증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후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또 면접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왜 관심이 있는지를 묻겠죠. 그러면 여러분의 주도로 면접 과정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거에 기본적으로는 잘 주제 잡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기부 주제 잡기, 의학 분야의 핵심 키워드를 가지고 그 주제를 가지고 교교 생활을 디자인하는 겁니다. 교과와 비교과가 되겠죠. 비교과는 창의적 체험활동의 각 요소가 되고요. 독서와 연계해야 하고요. 조금 더 얘기하면 학교에서 있는 각종 자율교육과정, 캠프하고도 연계하고요. 여기서 배움이 부족하다면 공동교육과정에서 참여를 하고 그 공동교육과정에서 조금 더 심화된 것들을, 방법들을 배우는 것이 참 중요할 것입니다. 의학 분야였습니다. 다음 시간 보건 분야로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